승리 소감은 일단은 6연승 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ROADFC 다음은 누군가요? 도대체 누구랑 싸워야 돼요? 이상입니다. 타격을 잘하는 선수인 걸 알고 grappling을 당연히 준비했다고 생각했겠지만 전 타격을 준비했고요. 조금 제 생각보다 플레이가 잘 안 맞아서 레슬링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했고 전 타격에서 많이 보여줬지만 레슬링도 저는 분명히 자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세르게이 선수가 위체급 선수여도 전 다 넘길 수 있어요. 잘 안 넘어가잖아요. 절대 저를 눌러놓지 못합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이번에 세르게이 선수 너무 존경하고 리스펙하고 너무 고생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짜 이번 연도에 한 게 너무 많아요. 뮤비도 찍었고 앨범 녹음도 몇 개 했고 그 다음에 결혼식도 갔고 운동도 결혼식 가야 되는 것도 있었고 운동하는 것도 뭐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군대 이제 신체 검사 받아야 돼가지고 시합 3일 전에 저는 피 뽑았어요. 신체 검사. 그 다음에 이제 또 백신도 2차 저저번 주 2주 전에 맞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솔직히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되게 많이 불안했는데 그냥 저 자신 믿고 여태까지 준비한 것만 보면서 했습니다. 네. 저를 막을 수 있는 거는 대한민국의 징병제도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군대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고민 중인 단계고 언제 가야 될지 진짜 계속 생각 중이에요. 솔직히 이번에 지명 갈려 있어요, 저는. 또 이겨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근데 계체량 실패해서 솔직히 화가 났어요. 근데 솔직히 계체 실패했으면 좀 미안한 마음이라도 좀 가져야 되는데 좀 째려봐서 심기가 굉장히 불편했지만 시합에서 보여드렸고 좀 혼내드렸고 저보다 또 13살 많으니까 되게 <laughs> 또 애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좀 아픕니다. 네. 한국에서 고생해서 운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새쓰레기 선수 응원하고 더 높은 무대에서 나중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악 활동하면서 혼자 있었는데 이제 같이 하는 형이랑 마음이 잘 맞아서 듀오로 데스마보이라는 팀으로 이제 활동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번 연도 말이나 내년 초에 되게 좋은 모습으로 뮤직비디오도 몇 개 나오고 음원도 나와서 또 격투기 선수지만 힙합 씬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제가 4경기 뛰어가지고 솔직히 대한민국 해외 통틀어서 제가 제일 많이 뛰었을 거예요. 제가 생각해도 1년에 4경기 뛰는 거는 쉽지 않고 이번 연도는 솔직히 이제 쉬고 싶습니다. 좀 쉬고 내년에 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